안녕하세요. 날씨가 부쩍 추워졌잖아요. 다음 주는 더 춥다고 하니 겨울 준비할 때 꼭 보게 되는 제품들만 골라왔어요. 특히 난방기랑 가습기, 그리고 손난로, 핫팩, 수면장 건강템까지. 실제로 겨울에 체감이 확 나는 제품들이에요. 가격만 보여주는 영상 아니고요. 이게 왜 괜찮은지, 누가 사면 좋은지 딱 감 잡힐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게요. 다이슨 AM09 온풍기 27만 1,900원, 6만 8,000원 할인됐어요. 이거는 그냥 예쁜 히터가 아니라 방 전체를 부드럽게 따뜻하게 해주는 스타일이에요. 열풍이 바로 뜨겁게 나오기보다 식지 않게 계속 유지되는 느낌이라서 침실이나 아이방처럼 오래 있어야 하는 공간에 좋아요. 그리고 소음이 진짜 적어요. 밤에 켜고 자도 신경 쓰이지 않는 정도라 잠잘 때 목이랑 코 안 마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 추천드릴게요. 단점은 가격. 근데 진짜 체감 컴포트는 확실합니다. 바툼 욕실 온풍기 99,900원, 25,000원 할인됐어요. 아침에 샤워할 때 그 찬바람 진짜 그거 싫으신 분은 이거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켜면 바로 따뜻해지고 습한 욕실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서 아이 씻기거나 부모님 댁 욕실에 설치하면 체감이 정말 커요. 추운 욕실이 고민이면 이거는 효과 직방이에요. 객 오방난로 39,990원, 10,000원 할인됐어요. 이건 방 전체용이 아니고 자리 난방 발난로 느낌이에요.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 발이 먼저 시린 분들 아시죠? 그분들한테는 이게 진짜 신세계예요. 켜자마자 바로 뜨겁게 나와서 재택근무, 공부방, 사무실 개인 자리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 전기요금도 적게 먹는 편이고요. 케어팟 스탠드형 가습기 14만 3,900원, 36,000원 할인됐어요. 이건 진짜 잠잘 때 목이 마른 분들한테 강력 추천! 스탠드 높이 조절이 되니까 가습이 머리 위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공기 중에서 자연스럽게 퍼져요. 분무량도 세고 세척이 뚜껑 열고 바로 닦는 방식이라 바쁜 분들도 관리하기 쉬운 편이에요. 아이 키우거나 난방 많이 하는 집에서 특히 좋아요. 루메나 무선 가습기 1리터 2개 79,900원. 이건 보조 가습기 역할이 딱이에요. 무선이라서 거실, 침대, 책상, 주방. 그때그때 필요한 곳에 그냥 들고 옮기면 끝! 소리 거의 없고 디자인 깔끔해서 공간 분위기 흐리지 않는 것도 너무 좋아요. 다만 이걸로 방 전체 가습은 어렵다는 점만 기억해주세요.
객휴대용 손난로 2개 입 21,990원, 6,000원 할인됐어요. 이건 충전식이어서 버리는 거 아니에요. 양손에 하나씩 쥐면 출퇴근길 체감 진짜 큽니다. 온도 단계도 조절되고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성이 좋아요. 인라이프 포켓형 핫팩 30개만 790원, 2,700원 할인됐어요. 가장 기본 핫팩. 그냥 주머니 속에 넣으면 해결되는 그거. 여러 개 필요하신 분은 이게 제일 가성비 좋아요. 아이리스 부착형 핫팩 60개만 390원, 2,600원 할인됐어요. 이건 옷 안쪽에 붙이는 용이죠. 등, 허리, 배에 붙이면 밖에 오래 있어도 체온이 확실히 유지돼요. 하루 종일 외근하시는 분들한테 강추! 락토핏 듀얼 바이오틱스 200포 30,490원, 3,500원 할인됐어요. 장 트러블 자주 있는 분들, 배부를 때 속 답답한 분들은 이거 꾸준히 먹으면 화장실 리듬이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후기 진짜 많아요. 온 가족이 같이 먹기 좋아요. 굿슬립 가바 365, 26,990원, 7,000원 할인됐어요. 머릿속 생각 너무 많아서 침대 누워서 뒤척이는 분들 있죠? 그런 스타일에 특히 잘 맞아요. 먹고 잔 날 잠이 깊게 들고 아침에 머리가 맑은 느낌이 있어요. 이번 겨울은 그냥 버티는 겨울 말고 따뜻하고 촉촉하고 몸도 편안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